미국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사람을 꼽으라면 에이브람 링컨. 그가 이룬 공로를 살펴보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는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질 위기를 극복한 것. 두 번째는 노예 해방을 통해서 인권의 평등의 문을 열어놓아. 세 번째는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라는 민주주의의 이상을 아주 간단한 표현으로 만들어서 오늘날 세계의 모든 민주의 표본을 공이라고, 한국인으로서 가장 위대한 사람을 하면 사람, 한 사람은 세종대왕 한글을 만들어준, 또 한 사람은 나라를 일본의 침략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서 막아냈던 이순신. 한글이 얼마나 위대한가. 일본어, 중국어로 백 페이지를 칠 때에 한국 타자기로는 칠백 페이지, 한국말로 어떤 소리를 적어내지 못하는 글이 한글 외에는 없. 얼마나 과학적이고 얼마나 치밀한 자를 만. 이순신 장군의 위대성은 드라마에서 봤는데도 감격스러워. 수백 척의 배를 끌고 한국을 침략해 올 때 이순신 장군이 일만 육천 명의 조선의 해군들에게 했던 전 연설문이 현대어로 바꿨는데, 우리 모두는 죄인이다. 지난 칠 년 동안 저 바다에 수많은 우리의 전우들을 묻었다. 우리 손으로 이 전쟁을 끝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죄인의 굴레를 벗을 수 없다. 오늘 일만 육천 명의 조선의 수군들, 해군들이 모두는 죄인의 얼굴로 전쟁에 나간다. 그러나 내일은 우리 모두가 승리자의 얼굴로 개선할 것이다. 단 한 척의 배도, 단 한 명의 적군도 살려보내지 마라. 노량해전이라는 곳에서는 배 열두 척을 가지고 삼백삼십 척을 가지고 온 왜군들을 몰살. 명량해전에서도 공을 세웠지만 적탄에 이순신 장군은 목숨을 바쳤. 나라마다 그 시대마다 알게 모르게 공을 세운 사람들이, 지구상에 처음으로 교회가 예루살렘에 세워졌을 때 많은 공을 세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처음에 힘을 쓴 공로자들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직강, 간접으로 강의와 훈련을 배운 것이 아니라 직접 하루에 여섯 시간 수업받은 것이 아니라 스물네 시간 삼 년 이상을 예수님에게서 배운 제자들이 열두 제자, 삼 년 이상을 배워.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한 이후에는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예수님에게 배운 말씀을 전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함께 광장의 길거리에 나가서 외쳤습니다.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마음이 찔리고 우리가 어찌할꼬. 그때 베드로가 외쳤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유명한 말씀이 있죠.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예루살렘 백성들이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아서 하루에 삼천 명씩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모든 한 가족이 그들이 모일 때마다 따로 모일 수 있는 예배당이 없었을 때 그들이 모인 것은 구역구역마다 지역지역마다 예수 믿는 새로운 신자들이 가정에서 모이기를 시작. 이것이 집에서 시작된 house church 시작이. 교회 모임의 본질은 예수 믿는 자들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는 한 가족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오늘날도 이 원리는 변하지 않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모든 자들이 한 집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 사랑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고 하는 것이 우리 가정교회요. 가정교회가 모여서 오늘의 local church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가정에서 모일 때는 특별한 순서가, 공적인 순서가 있었던 거 아닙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진리대로 계속해서 살아갈 것을 서로 격려하며 세우는 것이 가정교회가 했던 예배 생활의 전부예요. 물론 서로 교제합니다. 떡을 뗐습니다. 기도에 힘썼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소그룹 선교회가 모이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가 힘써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 처음으로 생겼던 교회처럼, 가정교회처럼 그렇게 뜨거운 하나님의 복음이 활성화될 수 있기를. 우리는 매번 예배당에서 모입니다. 근데 지난달 어느 선교회가 어느 가정집에서 모였다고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보내준 사진을 보면 우리 현대 교회들이 가정을 오픈하지 이구동성으로 야, 앞으로 우리가 다 가정에서 모이면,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픈 마인드가 먼저 예루살렘 교회의 영적인 분위기를 잘 나타낸 구절이 있습니다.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인데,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이것이 사실은 이 공산주의의 원리입니다. 오늘날은 이 공산주의를 하도 잘못 사용해서 듣기 좋지 않은 소리로 변질이 됐습니다만은 사유재산을 내 것이라고 인정하는 자가 없이 다 함께 부족함이 없도록 한 가족이 네 거 내 게 어디 있어. 서로 아끼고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이 초대교회가 뜨겁게 성장할 때 오늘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모든 교회가 초대교회를 사모하고 그리워함. 우리 선교회가 오늘은 어디에서 모일런지 모르. 다음부터의 모임은 가능한 오붓한 가정 모임들이 계속되었으면 좋. 누군가가 앞장서면 그 다음에 이어 우리가 만나보고 오늘 배우려고 하는 이 바나바가 사실은 표면적으로는 큰 일을 한 건 없지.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보이지 않는 사랑의 섬김이 교회를 교회되게 세우는 일에 지대한 공을 세웠.
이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가 오늘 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우리 모두도 바나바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는 것. 첫째는 바나바는 위로의 사람이었다. 읽은 말씀 속에 원래의 이름은 요셉이라. 삼십육 절에 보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 사람, 원래 이름은 요셉. 요셉이라는 이름도 좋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더한다, 복을 더한다, 진리를 더한다, 더해준다는 뜻이 요. 그런데 사도들이 이 요셉을 이름을 바꿔버렸습니다. 바나바라, 바나바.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위로의 아들, 위로의 아들. 앞장서서 말씀을 가르치고 설교하는 사도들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알게 모르게 연약한 교우 위로하고 권면에 잘 든든하게 세우는 사람이 바로 이 바나바예요. 여러분, 위로의 삶은 거창한 것부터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물질을 주는 거 위로가 될런지 모르지만 이게 먼저가 기본적인 위로는 언어 생활에서부터 시작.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우리 속담. 옛날이나 오늘이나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 위로받고 싶은 사람. 내 마음속에 좀 풀어놓고 싶은데 이 말을 들어줄 사람이 없는 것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의 공. 요즘 말로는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상처도 있습니다. 무거움도 있고 아픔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풀어내지 못하면 이것이 안에서 우리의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억압이 되고 결국은 심리적으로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잠언에서 말한 대로 그리고 현대의학이 말한 대로 모든 질병의 원인이 스트레스. 그런데 이 바나바는 그 무거운 풀어내지 못하는 무거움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만나서 위로, 여러분 위로자가 되려면 바나바처럼 돼야 되는데 이 바나바가 먼저 한 일이 뭐냐면 그냥 들어주는, 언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이 우선이야. 상대방의 말을 잘 듣는, 들어주는 귀가 있어야 돼. 들어주는 마음. 그래서 이 야고보 사도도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근데 우리는 말을 잘해야 상대방이 해결함을 받고 위로를 받을 것으로 생각하는데 유능한 상담자들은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들어주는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 유능한 상담. 여러분, 누구를 만나서 참 답답한 이야기를 풀어놓는 다른 기술이 없어요. 저런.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나라도. 그게 무슨 뭐 공부를 해야 배우는 상담학의 내담자의 인력이야. 그의 마음, 그 답답한 걸 풀어놓을 때 잘 경청해주면 사실은 해답이 없어. 본인이 아이고 나중에는 다 털어놓고 이제는 속이 다 편안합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해결을 다 받아버려요. 여러분, 그런데 그 풀어야 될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을 때는 밥을 먹거나 잠을 자나 그 문제 때문에 소화가 안 됩니다. 잠을 못 자고 불면증에 걸립니다. 그것이 심해지면 희망이 사라. 내일이 오는 것이 두려워. 그게 장기화되면 잠언의 말씀대로 근심은 뼈를 썩게 만. 여러분, 병 없이 장수하기를 원한다면 크고 작은 고민, 절망, 문제들을 쏟아내야 됩니다. 쏟아내야. 그런데 여러분, 나의 이 답답한 문제를 누가 들어줄 수 있을까? 참 바쁘고 자기 삶도 바쁜 세상에 누가 내 답답한 걸 들어줄? 첫째는 하나님은 듣기를 다 하나님 앞에 쏟아내야 돼. 하나님 앞에 쏟아낼 때 좋은 점은 내 얘기를 듣는 사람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비밀이 지켜질 수 있어요. 하나님과 마주대하고 하나님과 독대하세요. 우리말로 일대일로 만나서 이것을 기도라는 말로 말하죠. 기도할 때에 우리 속에 소위 말하는 스트레스가 풀. 이게 기도는 회복의 통로입니다. Recover 채널이에요. 사람에게도 내 답답한 말을 얘기할 때 내 속이 후련해지는데 하나님 앞에 풀어놓을 때 세상에 줄 수 없는 바나바는 이 위로를 잘하기 위해, 효과적인 위로를 하기 위해서 실질적인 필요를 채워줘 자기에 있는 밭을 팔아 답답한 사람들을 위해서 다 나누도록 사도들에게 헌금을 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필요한 사람은 말 잘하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소리 없이 위로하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대. 우리 교회 처음 오시는 분들은 바나바 사역을 만 분 한 분들을 매치를 시켜서 사 주 동안, 여러분 암만 하나님의 교회지만 새로 오면 생소. 그래서 사 주 동안 바나바들이 새로 오신 가족들을 만나서 우리 교회 위아래층도 간단간단하게 구경시키고 소개하고, 그리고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또 서로 통성명하게만 악수하게만, 우리 자녀들이 주일학교에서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도 약간 가르쳐, 그러면서 빨리 이 서먹한 것들을 벗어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한 가족이라는 사실을 잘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바나바 사역이 지금까지 계속돼요. 여러분, 내 고민이 해결되는 방법은 누구에게 가서 풀어놓는 것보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도와줄 때만 위로자가 되고 권면의 사람이 될 때에 내 문제는 덤으로 해결돼. 바나바는 두 번째, 이 착한 사람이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바나바는 착한 사람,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성품이 착했다 그 말이기도 하지만은 여러분, 나면서부터 착한 사람 없습니다. 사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사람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 다 착하지 못. 죄의 씨앗을 가지고 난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죄가 성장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착해? 성령으로 거듭날 때, 거듭날 때 새 사람이 태어날 때, 그때부터 성령을 쫓아 말씀을 쫓아갈 때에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 예수만 신실하게 믿는다고 해서 여러분 착해진, 착함을 본받고 흉내하고 기도하고 실천할 때에 그 착함이 성령 안에서 착하게 사는 비결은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열매가 나와요. 아홉 가지 열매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양선이라는 것이 착한 것이에요. 착. 예수 믿는데도 못된 성격을 가진 사람 아직도 있어요. 그 양선, 착하신 성령의 성품을 반복하고 실천, 앞장서서 힘을 쓸 때에 아담에게 물려받은 나쁜 것들이 사라 거듭나게 하신 예수님의 그 착함이 성장, 성령께 민감하게 순종하면 착한 성품도 성령께서 갖도록, 이런 착한 사람들 바나바들이 우리 교회에 가득하면 좋겠어요. 목사님 설교는 잘 귀에 들리지 않을지라도 아, 내가 오늘 주일날 뉴욕 센트럴 교회에 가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아, 그 착한 집사님, 착한 권사님, 그 착한 장로님 만나 그것 때문에 교회에 오도록, 여러분이 다 이런 착한 우리 교회의 바나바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 세 번째 바나바는 인정받는 사람. 사람은 인정을 받을 때에 자기 존재 가치를 느끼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알아달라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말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인정을, 바나바는 스스로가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 아니라 오늘 사도들로부터 인정을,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그의 본명이 요셉이었어요. 그런데 사도들이 그 바나바가 교회 생활하는 거 보니까 요셉보다는 너무너무 위로를 잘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encourage를 잘하고 그래서 아예 그냥 위로의 사람이다. 그 말이 바나바라는 본명은 요셉인데 요셉보다 더 유명한 이름. 여러분, 이 교회의 인정을 받는다는 것, 사도들의 인정을 받았다는 것은 요즘 말로 말하면 교회의 공인을 받았다는 뜻. 공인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인들에게 인정을 받는 결과가 공식적으로 선포된 것이 교회의 공인을, 집사, 권사, 장로, 뭐 많은 직분들이 그냥 세워진 게 아니라 교회가 공인을 해서 여러분에게 직분을 맡. 직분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직분이 가진 직무가 무엇입니까? 바나바는 연약한 백성들, 교우들, 가족들을 위로하는 일 앞장섰기 때문에 사도들이 인정을 해서 이름까지 바꿔서 그에게 공적인 임무를 맡겼던 것이, 어떤 임무를 했을까요? 동역, 팀워크가 됐다는 말. 바나바는 이 동역하는 사람이 자기가 뛰어난 리더십이 있어도 개인 플레이를 하지 않아. 팀워크를 하는 거야. 팀워크. 많은 사람들은 솔로가 되기를 원해. 다른 사람이 나와 똑같아지는 걸 견디지 못하는 사람도, 이게 이 세상의 가치관이고 인기의 명점, 맹점입니다. 그런데 안디옥은, 바나바는 팀워크를, 우리는 바울은 잘 알지만 바울의 옛날 이름이 사울이잖아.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백팔십 도 방향을 바꿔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고 교회를 망가뜨리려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완전히 예수님의 제, 그래서 예루살렘의 제자들을 만나서 자기도 교제를 하고 싶은데, 야, 저 사울은 위험인물이야, 위험. 사울을 받아주지 않아. 그때 이 바나바가 낙심해서 고향으로 돌아가 있는 사울을 방문함, 그리고 잘 설득해서 바울과 함께 바나바가 같이 일을 하는 한 팀이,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받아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든지 사도들에게 이 바울을 대변해서, 과거의 사울이 아닙니다. 백팔십 도 달라진 바울이 나와 이 바울을 저 안디옥 교회로 파송을, 바나바의 위로와 권면 때문에 사도들이 안디옥에 두 사람을 파송, 권면의 사람, 위로의 사람, 사람의 진가를 알아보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의 상담을 하고 얘기를 들어주면서 그 핵심을 제대로 깨닫는 것이 진정한 상담자의, 사람들은 말로 상대방을 혼란하게 만들 수 있고 속일 수도 있고 가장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바나바는 힘을 꿰뚫어 바울이라는 이 사람을, 그리고는 사울을 불러다가 바울되게 한 사람이 사실, 여러분 과거에는요, 기업에서 이 직원들을 뽑을 때 아이큐가 좋고 실력이 좋고 성적이 좋은 순서대로 뽑, 머리가 영리합니다. 똑똑합니다. 남들이 갖지 못하는 전문 지식도 깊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이런 사람들을 뽑아다가 회사 일을 맡겨보니까, 그리고 정보가 다양한 시대에 정보 교환이 없어요. 수직적으로는 깊고 자기는 모든 걸 다 하는데 옆에 직원들하고는 gathering이 안 되는, 회사가 혼자만 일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시대가 지금은 아이큐가 좋은 사람 뽑지 않고요, 이큐가 좋은 직원들을, 이큐라는 말은 emotional, 이 감성이 풍성한 사람, 자기는 좀 비록 부족해도 옆에 사람들과 소통하고 팀워크를 이루는 그 사람들이 혼자서 깊이 하는 사람보다는 훨씬 효과적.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홀로 세우는 것이야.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한 가족이 돼야 되고 한 몸이 돼야 되고 한 교회로 세우는 것이 성경의 가. 서로 만나면 포근하고 부족하면 보충해주고 넘어지면 일으켜주고 길을 못 찾을 때는 같이 가주고, 이것이 바나바가 했던, 우리 예수님이 했던 궁극적인 복음의 사역이 우리가 해야 될, 성품이 착하고 위로를 잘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바나바. 여러분 마음에 딱 결정을 하라. 내가 닮아가야 될 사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람을 닮아가기. 결국은 이 바나바도 말씀 안에서 자기를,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은 처음이고 나중이고 전부 교회의 일을 하는 일꾼들, 정말 바나바가 되기를 원한다면 기본적으로 성경 교과서가 기본 교과서, primary text. 성경은 처음이고 마지막. 안디옥 교회에 사울 불러다가 사울도 가르치고 바나바가 그 교인들을 가르쳤는데 얼마나 말씀을 잘 가르쳤는지 그 안디옥의 초신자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로 변해버려. 그래서 이 예수 믿지 않던 교회 밖의 사람들이 그 안디옥 교회에 나오는 예수쟁이들을 예수쟁이들, 예수쟁이들 이름 붙인 것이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의 출발이. 여러분 우리 한국말에도 예수쟁이는 좀 낮춰보는 거잖아요. 그것이 찬의 단어에 우리 우리 다른 건 모르는데 저 사람들은 예수에 미친 사람들, 성격만 미친 게 아니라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 믿지 않는 여러분의 이웃이 여러분을 볼 때 뭐라고 부를까요? 정말 당신은 진실한 크리스찬이야. 이 말을 듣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 교회에서도 인정을 받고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당신은 크리스찬. 요즘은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을 자꾸 감추려고 하는 세상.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성경은 기본적인 교과서, 나라마다 회사마다 운영 규칙들이 있잖아요. 헌법이 있잖아요. 교회는 교회가 운영되는 기본적인 진리의 규칙, 그게 뭐냐면 성경을 줄여놓은 것이 교회 헌법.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직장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교회 와요. 답답하죠. 교회가 운영하는 걸 보면 자기 회사 운영하는 식으로 하면 아주 전문적으로 그냥 특수하게 잘 될 텐데 자꾸 안 되면 기도하고 뭐 말씀을 가르. 바쁜 세상이 언제 그래가지고 교회가 발전할 수 있게. 자기 회사에서 하던 운영 방식을 교회 가지고 오는 사람, 목사님 믿음 되겠습니까? 기도만 해가지고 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그거 이상은 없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성경을 모르는 세속적인 법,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하려고 하는 여러분, 그것은 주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기본적인 우리 신앙의 교과서인 성경을 잘 알아요. 성경에 능통해요. 우리 지난주부터 우리 영어권에 Wow, I get the Bible class가 오픈이 돼서 우리 영어권에서도 클래스에 지금 신약을 시작해서, 그리고 이제 다음 달에는 우리 신약 성경, 어 성경 읽어지네, 우리 또 한번 집중 훈련을 할 텐데, 지난번 구약 성경 훈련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후회한다고. 이번에 신약 성경, 어 성경 읽어지네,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성경 primary text Bible을 배워야 됩니다. 능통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경에서부터, 우리 교회 생활이 성경에서, 여러분 이웃을 섬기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많아질 수 있는 비결이 세상 처세 가지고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나도 살고 우리 이웃도 살고 주님의 교회도 살고 이 어지러운 세상도 살릴 수 있는 말씀의 아름다운 출발, 성경으로 우리 여러분이 바나바가 되어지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